안녕하세요. 나눔을 실천하는 공증TV의 박용만입니다. 오늘은 차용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돈 거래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나중에 돈을 받을 수 있을까 고민해 보셨나요? 채권 확보를 위하여 어떤 서류를 준비하고 있나요? 저는 상대방을 그냥 믿고 증거자료 없이 빌려주고 나중에 낭패를 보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돈을 빌려주면서 계좌이체는 기본이고요. 증거 확보를 위하여 차용증도 작성해야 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차용증 기본 양식인데요. 당사자 인적사항, 차용금액, 변제 방법, 이자, 지연 손해금, 기한 이익 상실 조항들이 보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차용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채권자와 채무자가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기재하셔야 합니다. 인적사항을 모르면 나중에 소송하는데 번거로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물론 연대 보증인이 있으면 같이 기재해야 합니다. 둘째, 원금에 대한 변제 방법입니다. 일시불로 지급하는지 또는 분할로 지급하는지 상세하게 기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분할로 지급할 경우 언제부터 언제까지 매월 며칠에 얼마씩 지급한다 라고 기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2021년 1월부터 2021년 10월까지 매월 말일에 금 500만원씩 분할하여 지급한다 라고 기재하면 되겠죠. 셋째, 이자 지급 부분입니다. 이자가 없으면 그냥 묵선으로 처리하면 되고, 이자 지급이 있으면 연 몇 프로의 비율에 의한 이자를 매월 며칠에 지급한다 또는 원금 상환기일에 합산하여 지급한다 라고 기재해도 무방합니다. 특히 이자 제한법에 의하여 현재 이자율은 연 24%까지만 기재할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은 법적으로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넷째, 가장 중요한 지연 손해금 조항입니다. 즉, 연체이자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와 같이 차용증을 작성했지만 채무자가 차일피일 변제를 미루면 손해가 발생하는데, 이 조항이 있으면 원금과 이자만 청구해야 합니다. 이 조항이 없으면 원금과 이자만 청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연손해금 약정이 있으면 다 갚을 때까지 계속적으로 연체에 대한 이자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소송 절차에서 지연손해금을 청구하면 법원에서는 현재 연 12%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기한이익의 상실입니다. 원금을 분할로 지급하거나 이자를 매월 지급하는 경우, 원금을 1회 지체할 경우 또는 이자를 1회 지체할 경우로 기재하면 만약에 채무자가 원금 또는 이자를 변제하지 않을 경우 채권자는 즉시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는 조항이므로 꼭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차용증을 작성만 해도 본인의 권리를 지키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차용증을 작성하고 차용증을 공증까지 하면 완벽한 증거 확보가 되어 소송 절차에서 손쉽게 승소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차용증 양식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차용증과 관련하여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